이십일 세기에 가장 성공적인 수술로 평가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공고관절 수술입니다. 무릎 관절과는 달리 고관절 질환에 있어서 줄기세포 치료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엉덩이 관절, 즉 인공고관절 수술에 대해서입니다. 모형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골반 쪽에 고정되는 컵 모양의 비구컵, 대퇴골 쪽에 고정되는 기둥 모양의 대퇴스템, 이 둘을 연결하는 인공관절이 인공고관절 수술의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수많은 의학 분야의 많은 수술 중에 이십일 세기에 가장 성공적인 수술로 평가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공고관절 수술입니다. 왜냐? 통증이 심해서 일상생활에 제약이 많은 환자분들에게 인공고관절 수술은 일상회복을 돕는 가장 획기적인 수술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깐, 무릎 관절과는 달리 고관절 질환에 있어서 줄기세포 치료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이 인공고관절 수술을 받아야 되는 대표적인 질환 몇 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 골두 함몰이 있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증, 뼈가 괴사되는 병으로 잘 알고 계시죠? 두 번째는 역시 고관절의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고관절 이형성증으로 인한 이 차성 후유증으로 생긴 관절염도 물론 포함이 되겠죠. 세 번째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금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들 낙상으로 인해서 대퇴경부 골절이 되는 경우, 그때도 인공관절 치환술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어르신들 겨울에 이제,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올 텐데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들이 생깁니다. 물론 어르신들이 골절로 낙상되는 경우는 고령의 환자겠지만 무혈성 괴사증이나 퇴행성 관절염은 사십, 오십 대 비교적 젊은 연령에 생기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나이에 벌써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면 수명이 있다는데 수술을 계속 늦춰야 되냐? 답은 아닙니다. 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십일 세기의 가장 성공적인 수술로 평가받고 있는 인공고관절 수술, 통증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제약이 있다면 이 인공관절 수술 이외의 대안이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의 회복에 획기적일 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수술을 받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러면 수명이 얼마나 되느냐 걱정이 좀 되시죠? 지금까지 임상연구의 결과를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이십오 년 이상 사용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또한 설사 재치환술을 한다고 해도 수술 기구, 수술 기술 모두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인공관절을 바꿔주는 재치환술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환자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게, 인공관절의 종류가 지금 이거는 어, 교, 고도 교차 플라스틱 중합체입니다. 이거 말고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세라믹도 있고요. 또는 금속 재질로 되어 있는 인공관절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세라믹 관절면이거든요. 마모가 매우 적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어우, 수술 후 통증이 너무 심해요. 심할 것 같아요. 무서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릎 관절하고는 달리 인공 고관절, 즉 엉덩이 관절은 근육이 풍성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또 수술 후 통증을 조절하는 기술들이 많이 발전돼 있어서 통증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환자분들하고 의사분들이, 의사가 같이 고민해야 될 것은 감염 예방 기본입니다. 그리고 인공 고관절에 대해서 빠지는 탈구 현상, 다리 길이가 변하는 하지 부동, 이것은 매우 조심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임상 경험이 많은 의사한테 치료를 받는 것이 환자분한테는 가장 유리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바른 진료의 새로운 패러다임, 바르다임 병원의 오광준이었습니다.